자, 노래 대회 50분이기 때문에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노래 대회를 처음 열어봤는데 참여해주셔서 모두 너무 감사드립니다. 평가 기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귀에 엄청 맛깔나게 마음에 들면 뽑히시는 거예요. 그래서 기준은 되게 간단해요. 근데 참고로 제가 노래를 연 이유가, 대회를 연 이유가 제가 엄청 음치고 못 불러요. 그래서 잘 부르신 분은 질투나서 탈락시킬 수 있어요. 이거 주의해주세요. <laughs> 정말 오로지 제 주관으로 뽑기 때문에 네, 그거를 참고해주시고, 그리고 초청 가수는 남연희입니다. 네, 남연희의 오프닝 영상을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래리의 고음불가에 참여하게 되신 BJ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남연이라고 합니다. 와! 본 무대에 앞서 제가 초청 가수로서 먼저 이 무대를 한번 뒤집어 엎으려고 나왔는데 말이죠. <laughs>
귀여워.
둘기야 어디 가니? 나랑 같이 춤을 추자.
아, 2절이야? 그 다음에 도히짠님 노래를 들어가겠습니다. 이분도 제가 기대를 하고 있어요. 이분 제가 덜 뽑았습니다.
돌식으로 뽑은 분이래.
헐, 질차 부족해서 뱀이 떨어지셨대.
너구리인가 보다.
오, 목소리 좋아.
안녕하세요. 저는 낮 12시부터 4시까지 항시 방송하고 있는.
와, 근데 목소리가 되게 중저음이시다.
와서
목소리 존나 보이시하다.
랩 잘할 것 같은 목소리인데?
제가 말씀드릴 게 있는데 앞에 나오신 분들 다 너무 일부러 못 부르는 척을 하시려고 하더라고요. 나는 진짜 진심으로 부를 건데. 저는 대회 우승하러 나왔습니다.
일부러 못 부른 척했대. 난 최선을 다했는데.
부탁해달라고 적혀 계십니다. 부족해서 뱀이 떨어지셨대요.
네, 다는 아닌데.
줄차 부탁드리겠습니다.
장충동 왕족발 보쌈.
갑자기?
장충동 왕족발 보쌈. 장충동 왕족발 보쌈.
아니, 이분 진짜 개웃겨.
이렇게
장충동 왕족발 보쌈.
진짜 신박하다.
장충동 왕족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도 부르는 거네?
진짜 상상도 못한 선곡이다 이거는.
아니 이분들 뭐냐고!
재밌다.
진짜 근데 저도 상상을 못하긴 했거든요?
잘 부르는데요?
와, 엉덩이가 막 들썩거려져 이거 노래. 리믹스여서 그런가 봐.
근데 읍지는 아니네요.
보쌈 먹게 우승시켜주시.
아유, 알짝달짝 끊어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진심으로 부르시는
그니까.
잘하는데 삑사리도 없고 잘하시는데요?
완전 완벽한 노래였어요. 진짜 진짜 진심으로 불러주신 게 보였거든요.
맞아.
시작 도입부 미쳤습니다. 도입부 좀 완전 제 마음에 딱 들었습니다.
도입부 인정.
그 다음에 델피님 노래 들으러 가겠습니다.
진짜 찢었다.
자, 3초 뒤에 선곡도 중요하긴 해요.
왕족발 보쌈밖에 생각이 안 나졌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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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세요.
선곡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왜냐면 예선에서 5명이
100% 올라갈 줄 알았는데.
다섯 번째 제가 힌트를 중간에 정말 너의 마음에 들었다고 했거든요. 분명히 제가 와 이분 진짜 하면서 제가 힌트를 드렸는데 다섯 번째 분은 바로바로바로바로 도히짠님이십니다.
와, 와, 나 손 떨렸어.
총 5분이시고 제가 1분대로 순서가 노래 순서를 하실 텐데 이제 다른 이제 15분 분들 예선에 떨어지신 거는 뭐 그런 게 아니고 너무 저분들이 제 취지와 제가
뿌요님 떨어진 건 좀 의외다. 초기영이님도 좋아하는.
아, 히비스커스님 환상기 감사합니다.
원하는 그게 너무 잘 맞았고 제 귀에 너무 맛있었어가지고 뽑힌 거지 뭐 불어서 뽑힌 거 아닙니다.
진출 추추 깡.
이제 본선 하신 분들은
저 손 떨리고 진짜 합격한 거 처음 보고.
기다려주시면 되시고 예선 참여하신 분들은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
오늘 너무 감사드립니다.
와, 이렇게 된 이상 우승 간다. 우승 상금이 얼마야?
너무 잘 불러서 떨어지신 게 맞습니다. 순서 제가.